안녕하세요. 지표 아저씨입니다. 또 일주일 정도 만에 영상으로 찾아뵙게 되는 것 같습니다. 저는 그동안 매매도 차트도 열심히 봤지만 오랜만에 가족들과 강남의 크랩 오십이라고 인당 이백 달러 하는 seafood 뷔페에 다녀왔어요. 제가 사용하는 매수매도 지표가 아니었으면 맨날 잃고 있어서 이런 곳은 꿈도 못 꿨었는데 요즘 이렇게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다 보니 이런 곳도 다 가보고 이제서야 출세하는 것 같아 요즘 너무 행복합니다. 네 가족이니까 팔백 달러 결제하고 나왔는데 지금 하나로 백십일만 원 정도라니 정말 대박인 것 같습니다. 남들 다 일하고 있는 시간에 여유 있게 가족들과 시간을 보내는 게 이게 가능한 일이었다니 아직도 믿기지가 않네요. 근데 사실 이제 백십일만 원 정도는 부담이 좀 없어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도 제 영상 꾸준히 보시고 제가 공유드리는 이 매수매도 지표와 골든 알에스아이 지표 사용하시면서 꾸준히 욕심없이 매매하시면 충분히 가능할 거라 확신합니다. 자, 이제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우선 최근 매매 복귀, 그리고 매수 매도 지표와 골든 알에스아이를 이용하여 타점 잡는 방법을 설명드리고 지표 공유까지 해드리겠습니다. 지난 영상에서 저는 아직 이 내려오는 하락 파동이 끝나지 않았다라고 말씀드린 바가 있습니다. 확실하게 반등은 나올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단기적으로는 아직 저 고점부터 내려온 이 하락 파동이 끝난 상태는 아니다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 근거는 이렇게 더블유 한 파동, 그리고 잭슨홀 상승 X 한 파동, 그리고 현재는 다시 내려가는 이 Y 한 파동이 진행 중이기 때문에 저는 짧게만 먹고 나온 겁니다. 재차 말씀드리지만 일봉으로 크게 봤을 때 크게 이 전체 한 파동에 대한 조정 파동이 상승 파동 대비 아직 아주 짧습니다. 자, 그래서 직전 영상 업로드 했었을 때가 이쯤 부분이었었는데 이 부분에서 매수 매도 지표 신호와 이 골든 알에스아이 지표가 같이 떴기 때문에 롱 포지션에 들어갔었고 이 부분에서 숏 신호가 떠서 익절을 했었죠. 근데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아직 이 하락 파동이 전부 끝난 게 아니고 하락하고 있는 이 Y 파동이 진행 중이다 라고 말씀드렸었는데 이 상승하는 파동이 다시 전고점을 향하는 상승이 아닌 것으로 판단해서 재차 떨어지는 이 하락 파동을 생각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쯤 부근에서 숏을 총 두 번 들어갔었고 홀딩하고 다음날 여기까지 내려왔을 때 두 번에 걸쳐 분할 익절을 했습니다. 이것도 실전 매매 영상 보고 오시겠습니다.
네, 이렇게 숏 매매도 매수 매도 지표와 골든 알에스아이 지표의 근거도 추가해서 정말 완벽한 마지막 하락 파동까지 수익에 성공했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지금 보시면 이때쯤 숏 익절을 전부 다 했었는데 여기서 골든 알에스아이 지표의 신호와 여기 롱 신호가 바로 뜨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 부분에서 바로 롱으로 스위칭 해줬어요. 그리고 이쯤에서 반익절을 해주고 제가 미리 표시해뒀던 이쯤 단기 목표 최종가까지 쭉 홀딩을 해줬고 최종 익절을 해주게 됐습니다. 이것도 실전 매매 영상 띄워주세요. 자, 그래서 최종적으로 저는 이 부분 숏 진입, 그리고 이 부분 숏 전체 익절과 동시에 롱 스위칭 해줬고 이 부분에서 롱 전체 익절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전체 수익은 만 천구백육십이 더하기 만 이천사백구십구 더하기 삼천삼십사 더하기 팔천십삼 해주니까 총 약 이틀 만에 삼만 오천오백팔 달러, 한화로 약 오천만 원 정도 또 수익을 보게 됐습니다. 사실 이 계정이 오만 불부터 시작했던 계정인데 두 달 만에 벌써 두 배 이상 십이만 불 가까이 불렸네요. 지금 보시면 첫 매매가 칠월 십일일이고 마지막 매매가 구월 이일인데 두 달간 매매를 이 정도밖에 안 했어요. 이렇게 스크롤을 올렸다 내렸다 하고 있는데 이게 매매 내역이 다예요. 매매를 정말 많이 할 필요가 없어요. 매매를 많이 하면 할수록 승률은 떨어지는 구조입니다. 여러분 이런 얘기를 들어보신 적 있을 거예요. 매매를 많이 하면 할수록 승률이 떨어진다. 즉 손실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아진다는 점이죠. 확률적인 관점에서 보면 확률이 높은 자리가 있고 그렇지 않은 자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매매 횟수가 많아지면 어떻게 될까요? 두 번 연속으로 수익을 내고 세 번 연속으로 수익을 냈다고 해도 다음 매매에서 또 이익을 낼 확률보다는 손실을 볼 가능성이 점점 커지게 됩니다. 여러분이 가지고 계신 매매 기준이라는 것이 있죠? 그 기준은 절대 영원할 수 없습니다. 잠시 운이 좋아서 기준이 잘 맞아 떨어진다고 해서 계속해서 매매를 반복하다 보면 결국은 그동안 쌓아온 수익을 다시 시장에 돌려주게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즉, 차트를 아무리 잘 보고 근거 있는 매매를 한다고 해도 확률적으로는 매매 횟수가 늘어날수록 승률이 떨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러면 매매 횟수를 줄여라까지는 이해했는데 승률, 확률이라도 좋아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정말 도움이 될 수밖에 없는 말씀을 드릴 테니 잠시 집중해 주세요. 아까 보여드린 제 매매에서 저의 기준도 있었지만 제가 참고하는 이 매수매도 지표와 골든 알에스아이 지표는 아직 언제 진입해야 하는지 잘 모르시는 분들이나 차트를 오래 볼 시간적 여유가 부족하신 분들에게 꼭 필요한 보조 지표입니다. 이 보조 지표를 사용하시면 자연스럽게 매매 횟수가 줄어들어 여러분들의 매매 승률을 기적적으로 높여줄 겁니다. 아까도 확인하셨지만 전 두 달 동안 총 열한 번밖에 매매를 안 했어요. 그 이유가 제가 사용하는 이 보조 지표에 있습니다. 차트를 보시면 이렇게 차트에는 롱 숏 타점을 보여주고 밑에 이 골든 알에스아이 지표에서는 divergence 신호를 보여주고 있어요. 어떻게 매매하실 때 참고하면 되냐면 우선 차트에 이 롱 숏 신호가 뜨는지를 기다립니다. 그리고 밑에 골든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고 이 롱 숏 지표와 같은 구간에서 divergence 신호가 뜨면 그때 진입하셔도 여러분들 매매 승률에 큰 도움이 될 거예요. 지금까지 제가 업로드했던 영상들만 보시더라도 제가 얼마나 편하게 시간적으로 여유 있게 매매를 했는지 금방 아실 겁니다. 오늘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제 매매 타점 한번 봐볼게요. 이때 숏을 진입하고 이 바닥까지 이 정도의 하락분을 전부 다 먹었어요. 여기 보시면 지금 마이너스 오 점 이오 퍼센트 하락을 해줬는데 선물 거래는 레버리지를 쓰잖아요. 열 배만 해도 오십 퍼센트 수익인 거고 스무 배면 백 퍼센트 수익을 가져가시는 겁니다. 롱으로 수익 본 부분도 봐볼까요? 여기서 롱을 들어갔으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지금 삼 퍼센트 상승을 해줬는데 레버리지 열 배면 삼십 퍼센트, 스무 배면 육십 퍼센트 수익 가져가시는 거예요. 스탑 로스는 어디다가 거나요? 라는 질문 분명히 하실 겁니다. 여기서 이 지표들의 최고의 강점이 나옵니다. 미친 손익비를 가져갈 수 있어요. 제가 이쯤이 평단이었어요. 그러면 조금 차트를 옆으로 옮기셨을 때 현재 고점의 전고점에 스탑 로스를 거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부분이 전고점이니 여기다가 스탑 로스를 걸어 놓으시고 익절은 일 대 이, 일 대 삼 같이 딱 정해놓지 않고 아, 나는 십오 분 봉상에서 차트의 신호가 나오면 욕심없이 익절하겠다 라고 생각해서 이때 전부 익절한다 하셔도 손익비가 이미 일 대 사가 넘어버립니다. 자, 여기서 꿀팁 나갑니다. 이 지표들을 사용해서 타점을 잡을 때 우리는 이 롱 숏 신호와 골든 알에스아이 지표 신호 두 개가 같이 떴을 때 들어가죠.
그러면 똑같이 익절을 할 때도 그 반대의 신호 두 가지가 떴을 때 전체 익절하면 정말 완벽한 한 번의 매매가 끝나는 거죠. 이렇게 한다고 친다면 최소 이 부분이나 이 부분 정도의 전체 익절을 할 수 있는 거겠죠. 어때요? 이미 손익비는 일 대 십오를 넘어버렸습니다. 롱으로 스위칭한 부분도 이 부분에서 진입을 했었는데 현실적으로 이 완전 꼬리 끝 부분에서는 기계가 아닌 이상 들어갈 수는 없죠. 그래서 제 평단도 살짝 위인 이 부분이었는데 이때 스탑 로스도 그냥 이 최저점 바로 밑에다가 설정해 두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 여기에 숏 신호가 나와 있는데 실제로 전 여기서 반익절을 한번 했었죠. 지금 이 말도 안 되는 손익비 보이시나요? 그리고 전체 익절은 두 가지 신호가 겹쳤던 이 자리에서 해줬었는데 손익비는 일 대 삼십입니다. 단순 계산으로 손절하면 백만 원 손절하는 거고 익절하면 삼천만 원 익절하시는 거예요. 이렇게만 적당한 욕심도 부리고 내가 아는 만큼만 잃는다는 명확한 스탑 로스도 지켜가면서 조금 더 안정적인 매매를 하고 싶으신 분들은 제가 지금부터 지표 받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릴 테니 잠시 집중해 주세요. 이 매수매도 지표와 골든 알에스아이 지표는 일반적으로 트레이딩뷰에 검색해서 나오는 지표가 아닙니다. 첫 영상부터 말씀드렸지만 저와 같이 매매하시는 코인 전문가님께서 직접 만드신 지표라 검색해도 나오지 않아요. 어떻게 등록하냐면 이 소스 코드를 트레이딩뷰에 들어와서 오른쪽 이 아이콘을 클릭해주고 이 창에 지표 소스 코드를 복사해서 붙여넣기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 차트에 넣기를 하면 아까 보셨던 대로 이렇게 지표가 추가가 되는 방식이에요. 이렇다 보니 제가 이 코드 자체를 여러분들께 댓글로 공유를 해드릴 거예요. 대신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공유를 해드리는 대신에 구독을 반드시 눌러준다는 약속을 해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어떻게 제가 이걸 공유해 드릴 거냐면요. 제가 댓글을 이렇게 달아둘 거예요. 안녕하세요. 지표 아저씨입니다. 보조지표 신청서는 하단 구글 폼으로 작성해 주시면 순서대로 선착순 천 분까지, 일단은 구독자가 천 분이 채워질 때까지 제가 이걸 공유해 드릴 거예요. 너무 무분별하게 공유하게 되면 이게 또 누군가에겐 피해가 될 수 있으니까 딱 천 분에게만 공유해 드릴게요. 최대한 빠르게 공유해 드리는 게 저도 이 채널을 키우고 싶은 이유도 있고 신청해 주시는 분들도 빠르게 구독을 해서 공유를 받는 게 서로 윈윈 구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딱 선착순으로 진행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 구글폼 링크를 클릭하시면 이 화면이 나오게 되는데요. 보시면 지표 아저씨 구독자 전용 이벤트로 제가 만들어 뒀어요. 그리고 여기 보시는 지표 아저씨의 매수 매도 지표 클릭하시고 밑에 지표 공유 받으실 전화번호 입력해 주시고 제출 눌러주시면 제가 이 신청서를 보고 나서 한 분 한 분 연락을 드릴게요. 이렇게 저는 여러분들께 이 지표들과 또 좋은 내용들 항상 가져올 테니까요. 여러분들은 저에게 구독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 서로 윈윈이니까요. 저는 여러분들에게 제 지식과 노하우를 드리는 거고 여러분들은 저에게 시간을 주는 거니까요. 이런 식으로 우리 유튜브 크게 키워나가 볼까요? 한번 기대가 되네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구독자 여러분들께 전달드릴 게 있습니다.
혹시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 저와 함께 매매해서 수익 내고 싶으신 분들 계신가요? 제가 주력으로 하는 매매는 큰 추세에서 방향성을 잡고 나서 저만의 기준으로 한 시간 봉과 삼십 분 봉에서 매매 타점을 잡는 매매인데 보시다시피 굉장히 안정적인 매매 방법입니다. 여러분들께 살짝 힌트를 드리자면 여러 매물대가 겹쳐져 있는 자리에서 진입을 한 다음에 욕심내지 않고 그 다음 매물대 근처에서 파는 방법인데, 이마저도 적절한 비중 조절을 통해 추가 매수가 가능한 매물대마다 매수를 걸어두는 방식이기 때문에 결국엔 거의 손해를 보지 않고 수익을 누적시켜가는 매매법입니다. 지금 보시는 이 매매 마크들은 실제로 제가 진입하고 수익 냈던 자리를 나타내는 마크들이고, 이렇게 보시다시피 이 매매 마크들이 가짜가 아니라는 것을 여러분들께 투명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떠신가요? 이렇게 차트를 옮겼을 때 제가 진입했던 자리에서 매매 마크가 뜨는 게 잘 보이시죠? 저는 절대로 우리 소중한 구독자분들께 거짓을 이야기하지 않습니다. 진짜로 매매를 해서 수익을 내니까 이렇게 여러분들께 가감없이 보여드릴 수 있는 거죠. 여튼 저는 이렇게 매매를 해서 보시다시피 꽤나 큰 수익을 매번 가져가고 있습니다. 못 벌어도 오천 불 이상은 꾸준히 벌고 진짜 잘 버는 날에는 이만 불 이상도 벌어본 적이 있죠. 그리고 저는 이렇게 벌 때마다 꾸준히 출금을 해서 제가 번 돈을 칼같이 지키고 있습니다. 이게 제 출금 내역인데 보시다시피 꾸준히 출금을 하고 있는 중이죠. 이 펀드 트랜스퍼가 출금 내역입니다. 지금 다시 보니 funding fee도 많이 먹었었네요. 여튼 저희 구독자분들 중에서 혼자 매매하기 무섭거나 제가 하는 방식대로 함께 매매를 해서 저처럼 꾸준히 수익을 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 설명란과 댓글창에 구글폼 링크를 띄워놨거든요. 이 구글폼을 눌러보시면 이렇게 이러한 창이 뜰 겁니다. 그러면 이 창에서 여기에 이 지표 아저씨와 함께하는 코인 매매를 체크를 해주신 다음에 제가 포지션 진입 청산 사인 보내드릴 수 있게 연락처를 적어주신 다음 여기에 있는 제출을 눌러주시면 저에게 이 구글폼이 날아오게 됩니다. 그러면 제가 이 구글폼을 확인하자마자 적어주신 연락처로 매일 제가 포지션 진입하기 전에 제가 포지션 사인 공유해 드릴 테니까 제가 알려드린 사인을 보고 함께 매매를 들어갈지 아니면 그날은 넘길지 판단하시고 매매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저는 아까 말씀드렸던 저만의 기준을 칼같이 지키면서 매매를 할 예정이고요. 실제로 제가 매일 진입을 하게 되면 다음 영상이 어떻게 됐는지 전부 공개를 할 생각입니다. 그러니 웬만하면 저와 같이 매매를 들어가셔서 함께 큰 수익을 내고 나오시는 것을 권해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지표 아저씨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